안녕하세요. 금판다의 정수철입니다. 오늘은 지금 아직 이제 모자를 쓰고 옷을 벗고 있지 않는데 일 갔다 와서 내가 좀 게으른 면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이제 컴퓨터를 하고 놀다가 이봉규 TV를 보고 지금 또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오늘자 이봉규 TV가 이제 뭐 코넬대학교 경제학 교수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사회주의가 왜 안 좋은가, 그런 거에 대한 실험적으로 어떤 평가를 해서 학생들에게 이제 각인시킨 어떤 이론이에요. 근데 그게 이 얘기가 처음에는 이제 정규재 씨가 했던 얘기인데, 정규재 씨가 했다기보다도 옛날에 정규재 씨가 이제 그걸 얘기했어요. 사회주의의 어떤 그 폐단, 우리가 겉으로 보기에는 이 그 아름답고 굉장히 어떤 그 공평한 듯 보여도 그 인간의 본질을 배제한 그러한 어떤 경제 논리는 결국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거에 대해서 이제 그 실험학적으로 이제 학생들에게 각인시켜서 그렇게 이제 학습, 교습을, 교습, 교수, <laughs> 어, 이렇게 수업을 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본질을 외면한 그 해석상의 오류. 이게 현상이라는 것은, 현상은 어떻게 보면 현상이 이제 오류라고 하는 것은 그 잘못된 해석인 것이죠. 그래서 현상이라는 것은 본질에 대한 어떤 반영이기 때문에 현상이 오류면은 그 본질도 오류가 되는 것이고 그런 것이에요. 이퀄인데 그걸 또 다르게 봐서는 안 되죠. 근데 단지 뭐냐면은 우리가 현상이라고 하는 인간의 입장에서 보여지는 것들, 이게 겉보기라고 그러죠. 겉보기. 겉보기라고 하는 것들은 어떤 해석상의 이제 오류를 일으킬 수가 있죠. 이제 가장 그 쉽게 얘기하자면은 이렇게 이게 우리가 기차를 옛날에 이제 초창기 이제 그 처음에 기차를 타신 분들은 이제 뭐 지금이야 많이 타보시고 옛날 우리가 나 통학을 학교 갈 때 통학을 많이 했죠. 근데 어렸을 때에 맨 처음 기차를 탔을 때는 그 모든 그 중심을 관찰자의 입장에 중심을 두기 때문에 나는 내가 하고 내가 기차가 이렇게 앞으로 진행하고 있지만 저 산이 이렇게 뒤로 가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게 되는 거죠. 근데 좀 더 이제 성장하고 이렇게 또 통찰력이 높아지게 되면은 관측 시점을 나를 중심으로 두지 않고 밖에 둠으로써 산에 둠으로써 내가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이렇게 어떤 그런 게 어떤 그 산이 움직인다는 그 착시적 해석학적 오류는 이제 갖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태양이 서에서 동으로 이렇게 가지만은 우리는 지금의 현대인들은 어때요? 지구가 이제 자전하고 있어, 자전을 해서 이게 해가 서쪽에서 동쪽으로 가고 간다. 그리고 그래서 느낌적으로도 이제 그 관측 그 어떤 그 중심점을 태양에 놓게 됨으로써 지구가 자전한다는 어떤 그 보이지 않는 추상적인 어떤 그 운동량을 이렇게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어떤 겉보기 운동이 이제 오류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허경영 총재가 국민 배당제라는 것을 강력하게 어떤 정책을 실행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그것도 사회주의와 다르지 않은 하나의 그 이론에 불과한 거죠. 그래서 인간의 본질을 외면한 그런 현상학적인 어떤 그 해석상의 오류는 그 상당히 심층적 분석이 없이 이렇게 이제 자기가 해석해 내고 있는 하나의 이론에 불과하다. 그것은 실행될 수 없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어떤 그 본인의 어떤 독단적인 행동에 의해서 이렇게 그것을 실행한다는 것은 또 그것도 불가능한 일이죠. 모든 우리 그쪽에서 이제 꾸준히 이제 오랜 세월 동안 공부를 하고 현장에서 익힌 그런 충분한 인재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의 어떤 의견을 반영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제 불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물론 뭐 완벽한 독재를 실행할 수 있다 그러면은 또 할 수 있겠지만 그것도 또한 이제 그렇게 된다 하면은 또한 이제 그게 불행한 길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인간의 욕망, 인간은 그것도 그 기본적인 어떤 욕망, 그 코넬 대학교 경제학 교수 기본적 이론이 어떤 것인가, 그에 대해서 이제 얘기해 보시고, 들어보시고, 이봉규 그 저 채널을 보시고 한번 들어보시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일한 자는 항상 열심히 일한 자는 항상 열심히 일하고 성공하고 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열심히 일하지만 또 뭐 자포자, 수포자 뭐 그런 것들이 있듯이 안 할 사람은 또 안 하게 돼요. 근데 그런 자들을 위해서 나의 어떤 그 뭐야 열망, 이익이 그들에게 돌아간다는 것은 그건 상당히 이제 불공평한 거기 때문에 결국 그것을 강제적으로 실행한다. 그렇게 됐을 때에 어쨌든 그것은 이제 모두가 이제 그 열망과 어떤 자신의 어떤 실행력이 저하됨으로써 결국은 하향 평준화가 될 수밖에 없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상당히 이제 우리가 어떤 그 시간 흐름에, 세대의 흐름에 따라서 어떤 분위기가 그렇게 이렇게 허경영 총재가 시장이 될 수는 있을지는 모르지만 스스로 그것이 그들을 그 운세를 막아버리기 때문에 또 그것도 이제 쉽지는 않다는 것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제 말을 아끼라는 그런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이제 그것은 이제 그 뭐야 현상과 본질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또한 이제 그 북한의 어떤 그 문재인 대통령의 어떤 그 이적 행위에 대해서 또 옹호하는 발언들이 상당히 그 자신의 어떤 해석학적인 측면에서 큰 오류를 범하고 있다. 그런 것이죠. 그리고 북한이라는 것은 우리 민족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감싸 주어야 하기도 하지만은 우리를 남침을 통해서 우리를 괴롭혔고 스스로 이제 그 원자폭탄이라는 것을 만들기 때문에 상당히 큰 위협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 원자력 에너지라는 것은 그 원자탄을 만들 수 있는 기반 시설이기도 하고 그런 거기 때문에 그것은 우리 적에게 더 강력한 무기를 제공하는, 나를 죽이라고 하는 그런 것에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건 이적 행위에 해당한 것입니다. 그리고 뭐 그럴 수도 있지, 그런 얘기가 아니고 그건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럴 수도 있지, 그럼 그렇게 얘기해버리면 모든 게 다 그럴 수도 있는 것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것은 이제 어떻게 말이 안 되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은 어떻게 더 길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은 그것이 큰 그 역풍이 돼서 본인이 어떤 서울시장이나 대통령이 되기 위한 어떤 기반들을 어떤 운세를 막아버렸다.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비록 어떻게 이제 잘 돼서 본인의 어떤 행동과 어떤 그 심층적인 이 어떤 그 앞으로의 어떤 발언에 있어서 심층적인 분석과 어떻게 조심성을 가지고 행하신다면은 그 운세가 올지는 몰라도 스스로가 스스로 운세를 막는, 하늘이 안배되어 있고 모든 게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 하더라도 자신의 그릇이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그 오는 운을 막아버리는 어떤 사태가 일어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 지지자분들께서도 잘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리고 그런 거, 그리고 두려워하지, 이거 뭐, 그 뭐야 뭐, 응? 뭐 방금 이분 삐뚤어져서도 말은 바로 하라고 그래. 그러니까 이분 삐뚤어져서 말은 바로 하란 말이야. 당신들이 얻어먹을 게 뭐가 있어. 만약 허경영 총재가 시장이 되고 대통령이 된다 해서 당신들한테 돌아오는 건 아무것도 없어. 그렇기 때문에 그냥 지지자일 것이고, 그렇게 이제 허경영 총재가 대통령이 되길 바란다면은 그 바른 말을 바로바로 하라고. 그리고 그렇게 해요. 그런 식으로 해요. 그래 바로바로 해요. 그리고 뭐 싫다고 하면은 너 오지 마 그러면 가지 마 하면 되는 것이요. 그리고 그래도 이 대화라는 것은 이렇게 이끌어 나가는 그런 큰 그 어떤 그 그릇이 아니, 큰 그릇이 아니라면은 앞으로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그릇이 아니게 되는 것이지. 그래서 충분한 이해력, 어떤 질문을 던졌을 때에 자신이 들어서 싫어할 수 있는 질문을 던졌을 때에도 이렇게 기꺼이 받아서 그리고 설득력 있게 어떤 그 말을 할 수 있는, 토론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자세가 돼 있지 않다면은 그 깜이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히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뭐 앞으로의 모든 그 대한민국에 대한 어떤 그 성철 스님이랄지 어떤 탄허 스님이랄지 모든 애헌자들, 외국의 애헌자들, 뭐 에드가 케이시랄지 모든 애헌자들이 이렇게 한반도의 미래는 밝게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이전에 아무리 한반도 운이 크게 트인다 하더라도 그 어두운 새벽은 반드시 거쳐야 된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아직은 뭐 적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런 존재들, 아직 그런 존재들은 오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새벽이 동트기 전에 새벽의 어떤 심란한 어떤 사태가 여러분 앞에 이제 점점점 다가온다. 코로나19 사태도 그렇지만은 앞으로의 어떤 그 역병의 어떤 그 팬데믹 현상, 그런 거, 비록 이렇게 지금 역병이 하나의 어떤 전쟁을 막고 있는 형국이고, 어떻게 보면 지금의 어떤 팬데믹 현상은 어떻게 보면은 세계 3차 세계 대전의 어떤 불행을 크게 이제 막고 있고, 중국과 미국의 패권 경쟁에 있어서도 하나의 어떤 지구의 어떤 파국을 막기 위한 하늘의 큰 안배로서 이렇게 행해지고 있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큰 안목을 가지고 우리의 관점을 지구를 내려다보는 관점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모든 것을 명확하게 어떤 그 겉보기 운동으로서 오류를 일으키지 않고 그 현상을 바로 직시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을 갖추게 될 것이라는 것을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히 계세요.